안녕하세요. 전문 퍼스널 트레이닝 지도 경력 이십일 년차 어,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어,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어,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이곳은 어, 서울시 노원구 어, 노원역 사 호선과 칠 호선에서 어, 좀 빠른 걸음으로 한 이 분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오픈 십사 년 차에 이제 들어선 어, 저의 전문적인 퍼스널 트레이닝만이 진행이 되고 있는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입니다. 어, 지금 여러분이 시청해 주시고 있는 또 유튜브 채널은요, 이제 십 년 차에 접어든 어, 유튜브 채널이고요. 여, 여러분 앞에 있는 저는 어, 전문 퍼스널 트레이닝 지도만 이십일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김정민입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 후반 그리고 이제 금년 초에 어, 저의 레슨비 할인이 어, 진행이 되었었고요. 어, 지금 현재 저에게 레슨을 받으신 이제 회원님들의 경우 어, 십몇 년, 십 년, 그리고 사 년에서 오 년 차 이렇게 장기적인 플랜으로 어, 지도를 받으시는 분들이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장기 회원님들이 계시고요. 지금 이벤트를 통해서 어, 새롭게 등록을 해주시고 지금 이제 지속적으로 몇 개월째 어, 레슨을 받는 또 분들이 계십니다. 그리고 어, 얼마 전에 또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이야기했듯이 이제 저녁 타임에 어, 몇 자리가 이렇게 남아 있었어요. 근데 어, 레슨 이제 등록을 해주셔서 지금 이제 신규로 제가 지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없습니다. 어, 목요일 오후 여섯 시, 금요일 오후 여섯 시 이렇게 이제 한 타임씩만 비어 있는데, 어, 그 타임은 좀 등록을 좀 받기, 또 등록을 하시기 약간 좀 애매모호한 시간 같아요. 그래서 혹시 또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을, 어, 배우려는 분들은 어, 목금 이렇게 연속으로 좀 레슨을 해도, 어, 등록이 좀 가능하실 것 같은데, 특정 목표를 갖고 오시는 분들은 아마 등록이 좀 어려운 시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어, 장기 회원님들, 어, 십몇 년, 십 년, 사 년, 오 년 이렇게 장기적으로 또 지도를 받는 회원님들이 계셨고, 또 이벤트를 통해서, 어, 지금 남아있는, 어, 레슨 시간이 채워졌습니다. 그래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어, 레슨, 어, 제가 지도할 수 있는 시간은 이제 풀로 채워졌기 때문에, 어, 레슨 이벤트는 이제 종료가 되고요. 이야기해드렸듯이, 어, 레슨 이벤트는 이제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어, 이벤트 기간에 또 등록하신 분들은 재등록을 하실 때, 어, 이벤트 비용으로 이제 지속적으로 지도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장기 회원님들, 그리고 지금 이제 새롭게 등록해 주신 분들 모두 목표에 맞게끔, 어, 동작 자세, 뭐 모양을 알려주면서 느낌만 쫓아다니는 행위적인 수준의 레슨이 아니라 어, 스스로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할 수 있게 만들어드리는 이런 차별화된 수준을 또 알아보시는 분들만이 또 저의 지도를 직접 받기 위해서 멀리서 뭐 경기도, 어, 수원, 뭐 과천, 인천, 또 뭐 안산 이렇게 멀리서, 어, 또 주말 같은 경우는 멀리 이제 울산이나 부산 이렇게 멀리서도 또 어, 왕복 긴 시간을 투자해서 오셔서, 어, 두 시간, 세 시간씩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는 것을 또 배우고 가시고 이렇게 했죠. 그래서, 어, 그만큼, 어, 높은 수준의, 어, 동작 자세가 아니라 그 이상의 수준, 어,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리는 또 저의 수준을 알아보시는 분들 많이 또 먼 거리에서 찾아주시고 또 장기적으로 지도를 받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새롭게, 어, 이벤트 기간에 등록해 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덕분에 레슨이 이제 풀타임이 됐습니다. 어, 제가 이제 몸이 하나기 때문에 레슨의 질적 수준을 위해서 어느 정도 휴식 시간과 이런 걸 다 이제 고려해서 한정적인 인원에 대한 레슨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해진 스케줄대로 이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어, 더 이상 이제 추가 등록은 어렵고요. 그래서 혹시나 또 저에게 지도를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어, 원하시는 매주 반복적으로, 어, 레슨을 받으실 수 있는 요일과 시간대를 알려주시면, 어, 대기 예약 후에 그 타임이 혹시 나오게 될 경우에 이제 연락을 드리고 상담을 진행하게 됩니다. 대부분 장기 회원님들이기 때문에 자리가 언제 나올지 이제 확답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대기 예약 또 시스템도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자, 이천이십사 년도 후반과 이천이십오 년도 초반에 이제 이벤트, 자, 이제 종료하게 됐습니다. 자, 레슨 스케줄이 꽉 찼습니다. 어, 동작 자세, 뭐 그런 이제 이름만 피티를 받고 엉뚱한 근육으로 운동을 해도 얘기를 해도 수정해주지 못하는 그런 수준들에 지쳤던 여러분들, 그 이상을 필요로 하고 또 저의 전문성을 알아봐 주시는 분들만이 또 발걸음을 해주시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레슨 더욱 본분에 충실한 전문적인 지도로 차별화된 수준의 지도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혹시 또 저에게 레슨을 받으시길 원하는 분들은 대기 예약, 어, 또 연락을 주시면은, 어, 제가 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어, 동작 자세, 모양을 알려주는 수준은 피티가 아닙니다. 어, 모양 알려주고 느낌 쫓아다니는 그런 추상적이고 행위적인 수준의 그 지도는 피티가 아니죠. 어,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죠. 어, 하지만 여러분 스스로 자신의 뇌와 신경과 각 근육을 연결해서 근육을 각기 통제하고 동시간에 다른 근육까지 제어하는 수준을 만들어드리는 수준의 진짜 퍼스널 트레이너는 매우 극소수입니다. 그 극소수를 알아보는 분들만이 또 그러한 수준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아, 제가 하는 이야기를 이해하는 분들만이 그런 수준을 만나게 되실 겁니다. 어, 여러분 앞에 있는 저는 어, 전문 퍼스널 트레이닝 지도 경력만 이십일 년 차, 어, 운동 경력은 뭐 고등학생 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한 삼십 년 정도 됐고요. 어, 전문 퍼스널 트레이닝 지도 경력은 이십일 년 차. 그리고 여러분이 보시는 지금 이곳은 어, 십사 년 된, 어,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저의 레슨만이 진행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감사하게도 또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유튜브 채널은 이제 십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레슨 풀이 되었고 이제 레슨, 레슨비 이벤트 이제 종료 소식도 알려드리고요. 자, 이제 함께 해주시는 오래된 회원님들 그리고 새로운 회원님들 열심히 지도해 드리겠습니다. 자, 근육을 사용하고 제어하면서 또는 이제 고도비만, 다이어트, 다양한 목표로 찾아주신 회원님들의 목표를 위해서 본분에 충실한 지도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화이팅, 회원도 화이팅. 자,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응?